우리가 떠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다 자리를 찾아서 떠돌아다니는.
자리는 있지. 근데 안 좋지, 자리.
<laughs> 다리 뭔데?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대대시.
나만 두고.
다들 나갔으니 숨겨왔던 간식을 먹습니다. 이거는 바닐라 몰티저스 다쿠아즈. 이거는 초코 스몰 쿠키. 그리고 그 밑에는 치즈케이크. 이거 핑크색은 아까 먹었던 거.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차가 어딨더라? 이거 계란 햄이라고? 근데 가운데 초코야?
데리야끼.
지금 요 앞에 옆에 앞에 바다야.
앉아. 기다려.
여기
그래?
기다려.
여기 자체가 아주 그냥 경치다. 그지?
응.
자리 없다.
와, 와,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 사람들 엄청 많이 놀고 있어.
여기가 주차.
텐트 치기 시작. 어디야, 어때 여긴? 너무 예쁘다. 여자 샤워장. 떡볶이? 마시멜로랑
네. 하나 더. 들 수 있어?
응. 그래. 나 비타오백 하나만.
어디 있어? 이거?
여기. 어.
다른 음료수는?
비락식혜도 하나만. 응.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 살 거 있니?
대신 물도 채워서.
가야 되나?
우디 너무 잘했네. 따라라라따. 텐트 안에 텐트. 섹시하게 뿔대 잡기. 아, 이거 모자이크 어떻게 해야 되지, 모자이크를?
미야.
귀여워.
미야. 자, 이제 안 밀려.
따라라라따.
들어가. 거기 들어가. 들어가.
따라라라라라.
그렇지. 앉아봐. 앉아. 앉아, 거기 들어가.
마음에 들어?
거기 들어가. 들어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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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잘한다.
아구 예쁘다.
아이, 잘한다.
너무 예쁘다.
아빠가 특공대 시절에 불사조 교육을 받을 때 쓰던 그런 방식으로 시작해.
상상 속에서 <laughs> 했던 거지? 우디가 너무 잘했어.
나야겠다. 응.
역시 두 번째 캠핑은 실력이 늘었군? 토실토실 냥냥.
아빠, 나 여기서 밥 해도 돼?
거기서 밥하지, 거기서.
새로 산 타프랑
많이 불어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안
우디 텐트. 또 뭐야? <laughs> 타프 이렇게 있으니까 좋다.
여기 봐봐. 여기 오른
배고파. 너무 배고파.
여기야. 여기야.
짠.
아니 여기서 오빠 어떻게 찾아? <laughs> 어딨니? 이런 데서 다 잡는 건가? 이건 뭐지? 너무 징그러운데 막 엄청 작은 개. 이게 보이려나? 엄청 작아. 근데 개야. 나나. 보이려나? 오빠인가? 설마. 설마.
어떡해! 맞아! 이 사람이야! <laughs> 믿기지 않지만. 오빠야? 그렇다. 그는
분명히 뭐가 나올 거야. 난 믿어. 너도 빨리 파.
그리고 누가 그렇게 맨손으로 해. 아까 나 왔을 때부터 여기 파고 있었어?
어.
와, 대박이다. 아, 나 맨발로 만져볼래.
야, 터 좀 골라줘봐.
내가, 어머, 어머. 어머, 느낌이 대박이다.
터 좀 골라줘. 너 묻어줄까?
싫어. 나 무너져.
지금 나 완전 무너져. 그러면
하고 다니는 폼은 완전 조개 사냥꾼이야. <laughs> 조개 나와요? 이러면서 여쭤보셔가지고 <laughs> 아니요? <laughs> 없어요, 그냥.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우리 갱알지? 아구, 반가워. 아! 에삐, 에삐떡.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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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떡. 해피, 해피떡. 와, 우디 너무 멋있다. 아, 넘어졌어.
하나, 둘, 셋. 아, 그 예뻐. 졸려가지고 눈 감긴가 봐. 아, 귀여워. 보송보송하고 시원하다.
자, 어디야?
여기 그 저기
어. 피난 거야? 어, 피난 애 물려갖고 긁었네.
공룡 스틱 비눗방울.
앉아서
얼음 필요 없어.
얼음 여기 하나.
아가가가가. 분위기 좋은데. 열려라 참깨. 라면. 8시인데 밤에 먹는 것 같아. 새벽에 몰래 먹는 라면. 비주얼 대박이야. 옆 텐트 분이 좀 바깥에서 잘 주무시네. <laughs> 어머.
아, 들으셨어요?
죄송해요, 아저씨. 말랑 쫀득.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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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 불 다 붙었어?
조심해. 그래요? 응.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우와, 카메라에 안 잡혀, 색감이. 다시, 다시. 우와. 우와. 아,
아, 큰일 났다. 방구 소리.
무서워. 아, 뜨거워. 와. 안 돼. 어떡해. 화형당했어. 이렇게 은근하게 했어야 되는데.
내가 구운 이 돌멩이, 오빠가 구운 거.
비 왔으면 좋겠다. 재밌다.
닭다리 하나요. <laughs> 닭다리 둘. 귀여워. 다리 기네, 우리 우디. 롱다리였어.
와.
기다리는 거 봐.
玉よ。すさまりよ。そちらに。
저기 나가니까 모기가 막 덤벼들어.
行く。